오늘은 소비를 잠깐 쉬어가는 중에 제가 소지하고 있는 소장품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냥 일반적인 제품들은 아니고 조금 특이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1년에 한 번 착용하면 많이 착용했다 싶을 정도로 저도 지금 잘 안 쓰는 제품들도 포함되어 있는데요. 사람들의 패션 취향은 이렇게 다양하구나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1단계부터 5단계까지 호불호 단계를 한번 표현해봤어요. 1단계는 호불호 50대 50으로 갈릴 만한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요. 첫 번째 제품은 요 퀼팅 랩 스커트인데요. 브랜드가 혹시 어디일 것 같으세요? 우리가 모두 잘 아는 해외 브랜드거든요. 아마 아무도 못 맞추실 것 같다고 장담할 수 있는데 이 스커트 브랜드는 스투시 제품입니다. 구매한 지 3, 4년 정도 된 것 같고 옷장을 뒤지다가 최근에 발견을 했는데요. 엄청 난해한 정도는 아니거든요. 근데 제 생각에 이게 정가 한 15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스투시에서 15만 원어치 뭐 살래 했을 때 아마 이 제품을 고르는 사람은 잘 없을 것 같아서 특이한 제품 1단계 제품으로 꼽아봤습니다. 겉에서 한번 안에서 한번 스냅을 잡아주는 랩 스커트이고요. 제가 얼마나 안 입었으면 택이 그대로 달려있는 거의 새 제품과 같습니다. 한 1년에 한 번 정도 입었던 것 같아요. Witter's Quilted Skirt라고 되어 있고요. 화이트랑 블랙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조금 딱 맞기도 하고 밑에 쪽으로는 또 이제 부해 보여서 핏감이 완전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잘 착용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하이킹 스커트 대체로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가볍게도 가볍고 부피감도 적게 패킹할 수 있고 나름의 퀼팅으로 보온성도 챙겨서 정상에서 입는 그런 하이킹 스커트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내일 등산을 가는데 한번 활용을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. 호불호 4대6에 도전하는 제품들인데요. 완전 이상하거나 너무 특이한 정도는 아닌데 이 브랜드에서 이 가격 줬으면 안 살 법한 제품들을 가져와 봤습니다. 2단계의 제품들은 나이키 슈즈들인데요. 첫 번째는 에어리프트 타비 슈즈입니다. 근데 일반 타비 모델은 아니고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고요. 구매가는 한 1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일반 에어리프트 모델과 이 모델을 비교하면은 둘 중에 뭘 살래 했을 때 이 모델을 고르는 사람은 40% 이하지 않을까 해서 2단계 제품으로 가져와 봤습니다. 이 타비 모델 자체가 사실 호불호가 갈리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. 이 땡땡이가 조금 특이하기도 하고 여기저기에 잘 묻지는 않는 것 같아서 많이는 안 신었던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두 번째 모델도 한 번 영상에 등장시켜본 적은 있는데 이거는 맥스 스콜피온이라는 모델입니다. 앞코에서 보면 에어에 탑승한 듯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풀 결제를 했는데 나이키에서 제가 여태 샀던 신발 중에 제일 비쌌어요. 30만 원이었고 막상 신어보니까 착화감이 너무 안 좋아서 잘 안 신는 모델입니다. 저는 이 모델이 나이키에서 되게 오랜만에 나온 또 특이하고 예쁜 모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워낙 안 팔렸는지 요즘에는 아울렛 매장에 다 깔려서 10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. 인기가 없는 비주류 모델이 되었더라고요. 다음 호불호 3대 7에 도전하는 3단계 제품들은 잡화로 준비해봤는데요. 첫 번째로는 이 양말인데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산이 그려진 이 삭스를 한번 소개를 했는데 그때 같이 구매했던 제품이에요. 이게 참 귀여운 게 어항 속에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는 고양이가 있는 제품인데 또 이 뒷면은 꼬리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. 산 제품은 여러 번 착용을 했는데 이 고양이는 너무 튀어가지고 한 번도 착용을 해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다음은 핀인데요. 이걸 이렇게 봤을 때 아마 아시는 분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구매한 지 10년에서 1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비피비라는 브랜드고 국내 디자이너분들이 운영하시는 브랜드였는데 자매 브랜드였던 것 같고 머리에 착용할 수 있는 핀입니다. 그리고 얘는 팔찌예요. 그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갈피를 잡을 수 없는 특이한 느낌의 브랜드들이 꽤 유행을 많이 했어요. OIOI도 지금과 같은 분위기가 아니고 그때 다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으나 그리고 그 시대 분들이 제 유튜브를 볼진 모르겠지만 에코백에 막 구름이랑 물 떨어지는 해 있고 이런 디자인이 OIOI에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디자인이거든요. 이런 BPB 브랜드도 그렇고 발바닥 모양의 카드 지갑 이런 것도 있었고 그런 되게 일본풍의 살짝 그런 디자인이 많이 들어왔던 시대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또 이거를 영상을 찍으려고 보는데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매거진에 이 패스트페이퍼 매거진 여기서 지드래곤 헤어핀 이거를 또 한번 기사를 올렸더라고요. 크립스빌 제품인데 아직도 13,000원에 구매할 수 있다. 그때 한참 이런 아이돌분들이 이런 스타일을 많이 착용해서 되게 이런 독특한 고스 스타일의 디자인도 꽤 유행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4단계 제품들은 호불호 2대8에 도전하는 제품들인데 불호가 8이겠죠? <laughs> 안경과 선글라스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안경은 이미 많이 보여드렸던 제품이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빈티지로 구매했던 안경이고 쓰자마자 진짜 너무 오타쿠 같아가지고 아 이거는 제가 원래 남 눈치를 진짜 안 보는 타입인데도 이 안경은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. 바깥에 쓰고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진짜 진지하게 검은색으로 도색을 해야 하나 생각 중인 안경입니다. 아마 그 빈티지 안경샵 사장님은 이걸 제가 집어든 순간 와, 재고 팔았다 하면서 속으로 엄청 기뻐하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이 선글라스는 요런 저팔계 싱크로율 100%의 cat's eye 안경이고요. 브랜드는 르스펙스고 아담 셀먼이라는 디자이너인가? 랑 콜라보한 제품이에요. 이거는 어디 가서 비주얼 팀으로 일하게 된다면 모델샷에 쓸 수 있지 않을까 하여서 소장해서 남겨둔 제품입니다.
진짜 저팔계 그림을 100% 재현해낸 안 선글라스고 저는 앞으로 당연히 밖에서 절대 앞으로 쓸 일이 100% 없다고 확신할 수 있는 선글라스입니다. 활용도는 극악에 가깝지만 언젠가 활용할 날을 기다리면서 아니면 제가 언젠가 나중에 플리마켓을 여는 날이 온다면 아마 판매하지 않을까. 근데 아무도 안 사가실 것 같아요. 마지막 5단계 제품들은 아무도 안 사는 옷을 내가 처리해준 수준에 가까운 옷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이할 수밖에 사실 없는 브랜드 제품들이긴 해요. 제가 마지막 5단계 제품들은 마르지엘라 피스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는 마르지엘라 MM6 라인의 퍼자켓을 보여드리려고요. 이게 이렇게 대충 봐서는 그냥 무난한 퍼자켓 같거든요. 살짝 털이 말티즈, 꼬질 말티즈스럽기는 한데요. 이거는 한번 입어서 여러 가지의 착용법을 보여드려야 왜 제가 한 번도 여태까지 못 입고 나갔는지 알 수 있는 옷입니다. 굉장히 해체주의적인 마르지엘라의 옷 느낌을 잘 살린 옷이긴 한데요. 그냥 일반적으로 착용한 게 지금 이 상태입니다. 옷을 안 닫으면 지금 이 형태가 맞는 거거든요. 거의 무슨 담요를 하나 두르고 있는 듯한. 잠가도 여전히 특이합니다. 잠가도 뭔가 여기가 넥이 이렇게 떨어지고 뭔가 자켓을 입은 게 아니라 하나의 퍼 원피스를 입은 듯한? 이거를 이제 어떻게 입어야 비대칭적이 아니라 대칭적으로 나오냐면은 이거를 또 완전히 잠가야 합니다. 완전히 다 올리면 이렇게 예티 마냥 올릴 수 있고 화보가 아니라 입을 수 있는 옷으로 입으려면 이렇게 반을 접어서 입는 착용법으로 입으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이거를 당근에서 구매했는데 이렇게 반 접고 있는 착용샷이 꽤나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무겁고 말티즈 같고 예티 같을 줄 몰랐던 거죠. 이렇게 입고 다니지 않는 이상 이제 비대칭적으로 이쪽이 이렇게 부하게 입고 다녀야 되니까 어깨도 이쪽으로 너무 많이 아프고 이래서 한 번도 입지 못했던 비운의 옷입니다. 그리고 자켓이 지퍼가 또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요. 또 이쪽에 이쪽 지퍼도 열 수 있어요. 거의 몇 단계의 변신이죠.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. 당연히 이렇게 입을 일은 없겠지만 스냅을 떼서 이렇게 입을 수도 있고 목 부분이 너무 무거워서 저는 한번 이렇게라도 이번에 겨울에 입어볼까 했는데 이렇게 입으면 또 가운데에 너무 많은 부분이 삭제되어가지고 막 그렇게 예쁘진 않더라고요. 첫 번째로 진짜 진짜 엄청 특이한 MM6 퍼자켓을 한번 보여드렸고요. 다음은 마르지엘라 일반 브랜드 우먼 라인 드레스고요. 그때 판매명은 egg shape 드레스였어요. 제가 구매했을 때는 공홈에서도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한 판매가 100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육스라는 편집몰에서 엄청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. 검은색 에이프런을 입은 듯한 느낌의 원피스인데요. 지금 얘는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특이한 줄 몰라요. 이 드레스의 진가는 옆을 봤을 때 드러나는데요. 짜란. 쉐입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처음 이 드레스를 보고선 살짝 켄타우로스 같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저는 뒤에 이 옷을 잡아주는 이 하나의 끈 디테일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이 무릎부터 배가 나와 보이는 이 핏이 굉장히 특이합니다.